우리 대표팀은 왜 팀 추월에서 저런 모습을 보여줬는지 어제 기자회견을 자청해가지고요. 노선영 선수가 자청해서 뒤로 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뒤에 이 반박을 했어요. 노선영 선수가.
예, 그렇습니다. 이게 논란이 너무 커지니까 어제 그 가장 질타를 많이 받았던 그 김보름 선수하고 직접 이 선수들을 지휘했던 백철기 감독이 둘이 나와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예.
아직 올림픽 기간 중인데, 경기 중인데 이렇게 기자회견을 여는 건 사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카메라 앞에 서서 당시 상황을 설명을 했는데 가장 이제 논란, 경기 자체를 두고 가장 이제 논란이었던 게 노선영 선수가 기록이 조금 더 나쁘면 가운데쯤에 배치를 했어야 맞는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많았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백철기 감독이 얘기한 게 기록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배정을 한 거고 노선영 선수가 자청을 해서 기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라면 내가 맨 뒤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예. 음.
그래서 모두가 합의해서 그런 이제 순서가 만들어졌다라고 이제 백 감독은 주장을 했는데 그 주장을 하고 몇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서 노선영 선수, 그 기자회견은 참석하지 않았던 노선영 선수가 다른 언론과 인터뷰를 하면서 나는 그런 이야기를 한 적도 없고 그런 이야기를 사전에 들은 적도 없다.
예. 예.
팀 그 경기 바로 하기 직전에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런 얘기를 하길래 처음 듣는 얘기다 라고 했을 뿐이지 나는 내가 직접 그렇게 맨 뒤에 서겠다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거의 지금 뭐 이게 핑퐁 양상이 되고 있는데요.
예. 음.
백 감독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선영이가 맨 뒤로 빠지겠다고 한 걸 나만 들은 게 아니다.
예.
내가 기자회견까지 열어놓고 거짓말을 하겠냐.
예.
더는 이런 이야기 좀 하지 말아달라라고 좀 또 한 번 반박을 하는 예, 그런 모양새가 되고 있습니다.
재반박을 했어요. 예. 뭐 사실상 내분 상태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 대표팀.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조금 외국인 코치의 얘기를 들어보면 외국인 코치는 어느 정도 짐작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밥데용 코치가 에스엔에스에 올렸었어요. 불행히도 이런 일이 이제 있을 줄 알았다.
예. 음.
놀랍지가 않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결국은 칠 위 아니면 팔 위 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다. 오늘 밤 순위 결정전에서 칠 위 아니면 팔 위입니다.
예.
폴란드하고 마지막 경기거든요. 지면 팔 위고 이겨도 칠 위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밥데용 코치는 이미 이런 상황을 얘기를 했다는 건데, 자, 이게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이 밥 코치는 이거 저 에스엔에스를 삭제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코치가 이러한 상황을 예상하고 있었다.
음.
놀라운 일이 아니다. 얘기를 했고요.
예.
또 노선영 씨가 못 나오게 될 상황이었다가 이 노 선수가 다시 돌아오게 될 때 노 선수를 이렇게 맞아준 사람은 이 밥데용 코치밖에 없었어요. 지금 돌이켜보건대 그걸 보면 뭔가 내분이 있었고 노선영 선수가 과거에 이야기했던 게, 자, 따로 훈련을 받았다.
음. 예.
그들은 나는 텐 선수, 선수촌에 있었는데 그들은 밥만 선수촌에서 먹고 한국 체대에 가서 따로 훈련하더라.
예.
그럼 지금 엘리트와 비주류 선수의 선을 갈랐던 것 아니냐. 이래서 이제 지금 대표팀 감독하고 빙상연맹이 지금 비판에 올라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이게 참 부끄러운 일이 된 것이 외신까지도 아, 이게 이번 평창올림픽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일이 이 여자 팀 추월 코리아 팀에서 연출됐다.
예. 예.
팀 코리아인데 팀이 무색한 얘기가 된 거죠.
예. 근데 여기서 좀 김광삼 선수 좀 아쉬운 점이 지도자, 감독이 그런 거 조조, 조율하라고 있으라는 자리인 것 같은데 전혀 중재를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백철기 감독이 자진해서 어, 노선영 선수가 내가 뒤에 뛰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이제 저희 같이 전문가 아닌 사람이 볼 때도 노선영 선수는 사실 뭐 훈련 과정에서 굉장히 힘들어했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세 명 중에서 그래도 기량이 좀 떨어진다고 하면 가운데 끼워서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자청하더라도 말려가지고, 예.
그렇죠. 우리가 나중에 뭐 끝에 딱 보면 말이죠. 그 노선영 선수 뒤, 저 뒤에 쳐다보고잖아요. 근데 사실 이, 이거 자체가 팀워크 아닙니까?
예.
그런데 팀워크가 전혀 이루지 않고, 아, 오려면 오고, 추월, 뭐, 처지려면 처지라고 둘이 그냥 놀았단 말이에요. 그 자체는 이미 서로 감정의 앙금이 있고, 뭔가 이전부터 서로 이 팀워크가 맞지 않았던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 감독의 입장에서 보면 이걸 잘 추스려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명백하게 보면 그 과정에서 그 경기 과정도 그렇고, 이전에는 사실 노선영 선수가 이제 빙상연맹의 어떤 좀 뭐 착각이 고의가 됐든 아니든 간에 결국 올림픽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다가 그 러시아 출전권이 박탈되면서 지금 들어왔어요.
음. 예.
그러면 어떤 간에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 감독으로서는 감싸 안고 박지우나 김보름하고 노선영 선수 사이가 안 좋다 하더라도 설득을 하고 우리가 여기서 어떤 간에 좋은 성적을 내, 넣기 위해서는 너희들이 안, 언니를 안아주고 가야 한다. 그리고 적어도 어, 이 번으로 두 번째로 어, 할 수 있게 해야한다. 이제 그런 것들을 설득이 됐어야 하는데 그걸 아니고 단지 노선영 선수가 뭐 그렇게 어, 자기가 마지막으로 뛰겠다고 얘기했다.
그렇죠.
이 부분 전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 국민적인 실망감이 굉장히 크니까 뭐 국민청원이라는 게 강제성이 전혀 없음에도 오십만 건 이상 올라왔다. 이게 좀 분위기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두순 사건 이후로 가장 많은 청원이 올라온 거라잖아요. 지금 사십구만 명 돌파했다 그러거든요.
아,
청원하는 내용이 뭐냐면은 김보름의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해달라 지금 이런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 사태를 보면서 외신에도 일단 비비씨 같이 스포츠맨십을 중요시하는 그런 방송에 벌링해가지고는 한국 스피드스케이팅 선수들이 왕따 의혹해서 이렇게 보도가 됐고 망신이 이만저만 아니거든요.
예.
국민들이 보기에도 선수들 간에 뭔가 감정적인 문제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일각에서는 이거를 빙상연맹계 안에 어떤 내부적인 알력 다툼으로 보는 견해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일단 김보름 선수 그러니까 인터뷰하는 태도에 문제가 있었다. 국가대표 박탈하라. 감정적으로는 그럴 수 있는데 어린 선수에게 또 너무 많은 짐을, 짐을 지우면 안 되거든요.
음, 예.
저거는 단지 저 선수가 좀 이렇게 경솔하게 행동한 점은 있다고 하더라도 선수만의 잘못이 아니라 기성세대들이, 빙상연맹계 기성세대들이 그런 토양을 깔아 나가지고는 저 선수도 그렇게밖에 갈 수 없었을 그런 측면은 있었을 것 같아요.
예.
훈련을 뭐 김보름 선수가 내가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따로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저 노선영 선수가 왜 국가대표 자격 박탈당했다가 다시 들어갔잖아요. 러시아 선수 때문에.
그 부분부터 좀 하나하나 따져봐야지 되는데 빙상연맹계 내의 파벌 문제는 지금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반복되었던 문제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선수들이 일단 좋은 성적을 내려면 실력 있는 지도자들이 있어야 되고 그 사람들이 선수를 선발을 해야 되는데 이 문제가 이제 제대로 이번에 진상이 규명되고 밝혀져서 마무리가 될 수 있을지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
음.
예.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밤에 또 경기가 있어서 좀 걱정이 됩니다. 근데 최영일 평론가, 다른 종목, 뭐 쇼트트랙이나 컬링 같은 경우는 정말 박수를 많이 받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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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극과 극인 게 말이죠.
예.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제는 찜찜한 금메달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아, 예.
결과만 원하는 게 아니라 과정도 좀 깔끔하고 훈훈하고 그다음에 공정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 의식이 성숙돼서 과도한 뭐 이 몰이나 마녀사냥은 저도 감정적으로 자제해야 된다고 보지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를 보니까 단합해라. 스포츠에서 가장 아름다운 감동은 지더라도 함께하는 건데 이긴들 뭐하냐 저런 꼴을 보여서는 화가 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이 국민의 뻥 뚫린 가슴을 지금 메꿔주는 게 어제 삼천 미터 여자 쇼트트랙 계주 말이죠.
예.
선수들이 하는 말이 맏언니 뭐 이 김아랑 선수라든가 다 서로를 믿고 다른 선수를 믿고 나는 최선을 다했다.
음, 예.
그러니까 정말 넘어져도 이길 거야.
예.
예선에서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어제는 이제 김아랑 선수가 반바퀴 더 돌고 뒤로 넘어지면서 밀어주지 않습니까? 그것도 또 실격 때문에 조마조마하다가 비디오 판독 후에 금 확정이 되자 눈물 콸콸 쏟았거든요. 이러한 그 선수들의 정말 노심초사하는 팀워크라든가 컬링은 더 말할 나위가 없죠.
예.
지금 최고의 흥행입니다, 컬링이.
컬링, 그러면요.
예, 맞아요.
컬링이 요즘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패러디 영상이 굉장히
오,
영미, 영미.
많이 나오고 있다는데 잠깐 좀 한번 볼까요?
네.
예.
애기 로봇 청소기군요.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 한 두 개 정도만 골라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컬링이 굉장히 큰 기쁨과 감동을 주고 있어요.
그렇죠. 네네. 일단은 컬링 자체가 우리에게 친숙한 게 스톤은 왠지 밥솥 같은 느낌이다.
예.
그리고 이제 비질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예.
이게 sweeping이라고 해서. 그런데 저것도 우리가 집에서 많이 쓰는 대걸레를 닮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아기들 데리고 로봇 청소기 켜놓고 또는 뭐 강아지 데리고 패러디가 본물인데 지금 이것을 이끄는 게 바로 스킵 주장이죠.
음. 예.
김은정 선수예요. 지금 화면에 지금 나와 있지만 표정이 똑같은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뭐 화났을 때나 뭐 다, 모두 다 표정이 똑같아요.
네.
그런데 저렇게 무표정한데 시, 이 경기장에서는 영미를, 영미를 이게 천천히라고 할 땐 영미, 영미, 영미.
예. 예.
빠르게는 영미, 영미, 영미 이렇게 이제 이 영미로 다 소통이 돼버리잖아요.
그 영미는 바로 중학교 때부터의 절친이면서 사실은 이 팀 전체를 우리나라 컬링팀으로 다 이끌었던 그 이제 숨은 비선실세가 영미라고 하더군요.
예. 음. 예.
그래서 이 네 명의 정말 끈끈한 우정이 그냥 봐도 보이지 않습니까?
예.
눈빛과 호흡으로 통하는, 그래서 이게 팀워크다. 그래서 지금 뭐
예.
그런데 김은영
대인기입니다.
참 보기가, 예.
선수의 어머니 이름이 영미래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다는
네.
아, 예. 그러니까 시합을 하면서 어머니 이름을 굉장히 많이 몰라서 원이
예.
음.
없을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컬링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거든요.
음.
근데 이번 평창올림픽을 통해서 어, 정말 재밌고 잘하니까, 그리고 근데 게임 룰이 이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쭉 보고 있으면 아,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국민들이 다 빠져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런데 거기에다 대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불모지였었는데 계속 뭐 오연승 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의 인기가 굉장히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디 가도 컬링 얘기 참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선전을 계속해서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내용 좀 넘어가겠습니다.
평창올림픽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일이 이 여자 팀 추월 코리아 팀에서 연출됐다.
예.
팀 코리아인데 팀이 무색한 얘기가 된 거죠.
예. 근데 여기서 좀 김광삼 선수 좀 아쉬운 점이 지도자, 감독이 그런 거 조조, 조율하라고 있으라는 자리인 것 같은데 전혀 중재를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백철기 감독이 자진해서 어, 노선영 선수가 내가 뒤에 뛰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이제 저희 같이 전문가 아닌 사람이 볼 때도 노선 선수는 사실 뭐 훈련 과정에서 굉장히 힘들어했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세 명 중에서 그래도 기량이 좀 떨어진다고 하면 가운데 끼워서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자청하더라도 말려가지고.
그렇죠.
예.
우리가 나중에 뭐 끝에 딱 보면 말이에요.
우리 대표팀은 왜 팀 추월에서 저런 모습을 보여줬는지 어제 기자회견을 자청해가지고요. 노선영 선수가 자청해서 뒤로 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뒤에 이 반박을 했어요. 노선영 선수가.
예, 그렇습니다. 이게 논란이 너무 커지니까 어제 그 가장 질타를 많이 받았던 그 김보름 선수하고 직접 이 선수들을 지휘했던 백철기 감독이 둘이 나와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예.
아직 올림픽 기간 중인데, 경기 중인데 이렇게 기자회견을 여는 건 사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카메라 앞에 서서 당시 상황을 설명을 했는데 가장 이제 논란, 경기 자체를 두고 가장 이제 논란이었던 게 노선영 선수가 기록이 조금 더 나쁘면 가운데쯤에 배치를 했어야 맞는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많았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백철기 감독이 얘기한 게 기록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배정을 한 거고 선영이가 맨 뒤로 빠지겠다고 한 걸 나만 들은 게 아니다.
예.
내가 기자회견까지 열어놓고 거짓말을 하겠냐.
예.
더는 이런 이야기 좀 하지 말아달라라고 좀 또 한 번 반박을 하는 예, 그런 모양새가 되고 있습니다.
재반박을 했어요. 예. 뭐 사실상 내분 상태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 대표팀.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조금 외국인 코치의 얘기를 들어보면 외국인 코치는 어느 정도 짐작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밥데용 코치가 에스엔에스에 올렸었어요. 불행히도 이런 일이 이제 있을 줄 알았다.
예. 음.
놀랍지가 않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결국은 칠 위 아니면 팔 위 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다.
오늘 밤 순위 결정전에서 칠 위 아니면 팔 위입니다.
예.
폴란드하고 마지막 경기거든요. 지면 팔 위고 이겨도 칠 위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밥데용 코치는 이미 이런 상황을 예견했다는 건데, 자, 이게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이 밥 코치는 이거 저 에스엔에스를 삭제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코치가 이러한 상황을 예상하고 있었다.
음.
놀라운 일이 아니다. 얘기를 했고요.
예.
또 노선영 씨가 못 나오게 될 상황이었다가 이 노 선수가 다시 돌아오게 될 때 노 선수를 이렇게 맞아준 사람은 이 밥데용 코치밖에 없었어요. 지금 돌이켜 보건대 그걸 보면 뭔가 내분이 있었고 노선영 선수가 과거에 이야기했던 게, 자, 따로 훈련을 받았다.
음. 예.
그들은 나는 텐 선수, 선수촌에 있었는데 그들은 밥만 선수촌에서 먹고 한국 체대에 가서 따로 훈련하더라.
예.
그럼 지금 엘리트와 비주류 선수의 선을 갈랐던 것 아니냐. 이래서 이제 지금 대표팀 감독하고 빙상연맹이 지금 비판에 올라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이게 참 부끄러운 일이 된 것이 외신까지도 아, 이게 이번
예. 예.
노선영 선수가 자청을 해서 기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라면 내가 맨 뒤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모두가 합의해서 그런 이제 순서가 만들어졌다라고 이제 백 감독은 주장을 했는데 그 주장을 하고 몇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서 노선영 선수, 그 기자회견은 참석하지 않았던 노선영 선수가 다른 언론과 인터뷰를 하면서 나는 그런 이야기를 한 적도 없고 그런 이야기를 사전에 들은 적도 없다.
예. 예.
팀 그 경기 바로 하기 직전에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런 얘기를 하길래 처음 듣는 얘기다 라고 했을 뿐이지 나는 내가 직접 그렇게 맨 뒤에 서겠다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거의 지금 뭐 이게 핑퐁 양상이 되고 있는데요.
예. 음.
백 감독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예.